Q 앤 에이. 그럼 여기 네코 바카, 바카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뽑으실 거죠? 뽑았어!
자, 나통이 요즘은 빠진 음식이 뭐예요?
저는
다소 가리는 음식이 없는데.
그거 음식이에요?
음식이죠?
그거 과일.
요리가 아니, 아니어도.
아, 진짜요?
<laughs> 요리랑 음식이랑 헷갈릴 수 있죠.
네, 그거예요. 그거 말린 바나나. 네,
타나톤이 태국에서 사온 거거든요.
맞아요.
어, 타나톤이 태국에서 사온 건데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루에 한 개씩 무조건 꺼내 먹어요.
그렇군요. 네. 말린 바나나인데 그게 약간 칩처, 아, 아, 아니죠? 아, 그게 아니구나. 바나나 껍데기 칩이 아니구나.
내가 말해도 돼?
몰라, 너가 먹는 걸 봤어.
약간 건망고 같은 비슷한 류?
어, 어. 맞아, 맞아. 건망고? 그, 그런 약간 건 바나나? 그런 걸 많이 먹더라고요. 타통 그런 게 꽂혔고, 그리고 유찬이, 다시 유찬이 질문 나올 때까지.
오늘은 되는 날이 아닌가 보다. 한빈아, 요즘 제일 자신 재밌는 일이 뭐야?
오!
네? 제일 재밌는 일. 요즘 제일 재밌는 일. 요즘에는 요즘에 이제 형들이랑 장난치고 형들 놀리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안 돼.
약간 동생들 놀리는 건 약간 놀리는 재미가 없는데 형들 놀리는 건 약간 재미가 있달까요?
안 돼.
네? 희수 형은 놀리면 무섭고 재원이 형은 놀리면 받아주긴 하는데 뭔가 <laughs> 뭔가 좀 다르게 받아주고 내가 이런 식으로 받아주고 톤 형, 톤 형은 톤 형은 놀리면 하 하고 가요.
아, <laughs> 이런 식, 이런, 이런 식으로 받아준대요. 뭐야, 나는 뭐지?
아니야. 나 잘 받아줘.
응. 아니, 다들 반응이 굉장히, <laughs> 다들 반응을 굉장히 잘해주는 편이라서 한빈이가 형들 놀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형 나쁜 사람이잖아.
<laughs>
이제는 내 질문에 해야겠어.
이번에 안 되면 없다.
이번에 이번에 실
이번에 안 되면 유찬이 질문.
안 돼, 여러분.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희수야.
오늘은 되는 날이 아닌가 보다. 자, 희수야, 이천이십삼 년에 팬분들이랑 제일 같이 해보고 싶은 일이 뭔가요?
같이 해보고 싶은 게 약간 어 팬분이랑 직접적으로 게임 같은 걸 했으면 좋겠다. 약간 어 뭐라 해야 되지? 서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있지 않을까요? 어? 우와! 어. 어, 그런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게임 서로. 어, 아, 제가 또 퀴즈쇼 많이 하잖아요. 제가 내는 퀴즈를 즉석에서 맞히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어. 어, 어, 어.
저 정확히 몰라요. 정확히 몰라요.
일 대 백 정확히 몰라요?
네.
이럴 수가. 일 대 백을 모르잖아. 안 돼! 찬원이는, 찬원이 약간 another. 찬원이 조금 더 과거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친구인데 다른 친구들은 잘 모른대요. 아, 이거는 약간 충격인데? 그러면 우리 다, 유찬이는 패스! 유찬이 세 번. 자, 그럼 다음 타나토 한번 뽑아볼래요?
칠 그룹 중에 제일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 재원 나.
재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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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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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 시원하게 상큼하게 곰새 곰새 말이 한번 불러줘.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시원하고 상큼하게 곰 세 마리? 어떻게 불러야 될까? 오, 육, 오, 육, 칠.
육, 칠, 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상큼하게?
형 너무 락스러운데?
아빠 곰은 아, 아, 아. 나 지금 아빠 곰은 날씬해라고 할 뻔했어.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뭐였지?
날씬해.
안 부른지 너무 오래됐어. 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우!
아, 아 근데 상, 상큼하게는 실패한 것 같아.
아, 아, 토끼 상태로 곰 세 마리를 부르려니까 아, 쉽지 않은데요?
어?
<laughs> 하미 지금 약간 곰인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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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미 곰이잖아. 오, 육, 오, 육, 칠, 팔.
나 곰 아니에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저요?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후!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우! <laughs> 한빈이는 애기 곰인가 봐요.
아, 애기 곰이.
너무 귀여워. <laughs>
어?
활동 마지막 팬사를 앞둔 소감은? 네, 저는 솔직히 뭔가 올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뭔가 이렇게 팬분들이랑 뭔가 가까이서 뭔가 소통할 수 있어서 뭔가 네, 너무 기쁘고 이제 내일이 우리 마지막 팬사잖아요. 네.
네. 한 달 더 해요?
마음만 같아서 진짜 그러고 싶은데, 그죠?
네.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진짜 아니 여러 가지 감정이 들어요. 사실 뭔가 처음 시작했던 팬싸 막 되게 저도 저희도 막 서툴러가지고 안녕하세요 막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마지막 팬싸라 그러고 롯데월드에서 공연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마지막 마지막은 이미 네, 인기가요까지 마지막으로 벌써 끝냈고 여러 가지 기분이 들어요.
네.
어, 야, 울으라 그래.
아, 안 울어.
울지 마.
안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Baby don't cry.
Baby don't cry.
어.
아, 더윈드 애교 플리즈.
어떤 거? 아, 우리 희수가 또 애교하면 또 희수죠. 우리 희수 우선 애- 애교 한번. 자, 가장, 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포즈 추천.
가장 귀여운 포즈, 자기가 제일 어딜 치트키 안 돼요. 본인이 가장 멋있, 예, 뭐야, 귀여울 것 같다 하는 포즈. 약간 희수가 강아지상이죠. 어, 와리가리 하는 것 같아. 희수는 되게 여러 가지 상이 동시에 동, 존재하는 것 같아. 우리 멍멍이. <laughs> 희수의 가장 귀여운 애교까지 다 봤고요. 그럼 한빈이, 우리 댕댕이 옆에 곰돌이. <laughs> 오늘 곰돌이. 고양이의 얼굴을 가진 곰돌이. 마이크 좀.
더윈드 못 만나는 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더윈드를 이제 팬분들께서 저희 공백기 동안에 못 만나실 텐데 그동안 뭘 했으면 좋겠나?
저는 항상 말했지만 저는 저희 생각을 너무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돼요. 대신에 하기는 하되 너무 많이는 하지 말고, 너무 많이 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너티.
너무 많이 하면 머리 아프니까 하기는 하되 적당히 하면서 영상도 보면서 이렇게. 저 티냐고요?
아니요, 근데 한빈이의 뜻은 나는, 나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빈이의 뜻은 전달이 안 된 거지. 한빈이는 이제 뭐 우리 생각을 하되 열심히 살면서 간간히 우리를 잊어먹지 않게끔 계속 간간히 생각을 해달라라는 뜻인 것 같아요. 와, 우, 우네요? <laughs>
넌 안 울잖아.
네, 이제 티하 유찬 씨와 함께하고 있어요.
이거
네. 그럼 우리 인간 F, 저기 햄버거.
빠라빠빠빰.
어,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의 티엠아이 사실 뭐가 있을까요? 음, 오늘의 티엠아이? 사실 어, 어, 좀 고민되는데?
자, 그럼 우린, 우린 늘상 깔끔하게.
고민하는 동안 딴 사람.
어, 그렇지. 티엠아이는 고민하는 동안.
좀 더 고민해볼게요.
숙소랑 숙소 룸메랑 에피소드 에피소드 알려주세요.
아, 숙소 룸메.
타나톤 랑나?
랑나? 랑나가 사랑이다, 사랑이라는 뜻이었죠.
네.
어, 스타트는 사랑한대요. <laughs>
네. 사랑해요.
어,
에피소드. 님들?
어, 숙소에, 숙소 룸메이트랑 있었던 에피소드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하신 거 있, 있으신가요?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아, 맞아요. 난 있어.
뭐죠?
아니, 나는 있는데 내가 본 건 아니야. 내가 한 거라서. 얘 얼마 전에 누가 봤죠? 타나톤이 봤었지? 자다가 제가 얘기해봐.
아, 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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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형, 그때 제가 편지 그 팬분들께 그 보내주신 그 손편지 읽고 있었는데, 근데 재원 형이 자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두 번. 이러면 <laughs> 그래서 어?
갑자기
전화하고 있나? 야, 봤더니 자고 있었어요.
자다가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공손한 잠꼬대였고요. <laughs> 갑자기 자다가 내일 뵙겠습니다 그랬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떤 그런 귀한 분이었길래 내일 뵙자고 계속. <laughs> 약간 <laughs> 피곤해서 그런지 약간 되게 어 잠꼬대가 생겼어. <laughs> 그러니까 전화한 줄 알았대잖아요. 그럼 약간 이해가 돼. 잠꼬대가 많은 그룹이에요.
토니 형도 가끔 보면은 잠꼬대 하는.
많이 천치. 그럼 우리 그동안 생각했어요? 오늘 오늘 오늘의 티엠아이?
사실 어, 사실 그 제가 어 이제 방이 방 제가 짐을 잘 못 버리는 편이에요. 버릴 거를 잘 구별을 못 하고 그 좀 쌓아두는 편인데 이제 좀 정리를 하려고 며칠 이 일 전이었나 어제였나부터 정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좀, 좀 이제 짐을 간소화해서 이제 공간을 좀 넓게 쓰려고 합니다. 어떻게 같은 방 쓰는 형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아, 그럼 이렇게 오늘의 티엠아이까지 깔끔하게 찬원이 오늘의 티엠아이까지 전부 다 얘기했는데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무대는 뭘 것 같아요? 뭐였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가 맞네 오늘도?
할 수 있어?
뭐 해줄까요? 뭐 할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까? 뭐 할까?
할까 할까?
아우? <laughs> 아, 아일랜드요?
아일랜드 할까?
아일랜드 할까요?
저희가 오늘 해볼 무대는 저희는 오늘 할 수 있어 준비했거든요.
무대는 두구두구?
그래서 오늘 할 수 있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약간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할 수 있어 무대 준비하기 전에 인사 한번 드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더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